대출 받아서 세금을 내야 되거나 심지어 폐업을 선택해야 될 수도 있어. 한 해 동안 열심히 일했지만 돈을 번 게 아니라 빚만 만든 거야. 작년 매출 성과는 좋았다고 하지만 매입 지출 증빙이 어려워서 소득세 신고를 쩔쩔매는 대표들이 많어. 지난 영상에서는 현실적으로 세금 폭탄을 피하는 방안에 대해서 이야기해줬지, 이번 영상에서는 대표적으로 창업을 할 때 몰라서 세금 폭탄을 맞는 경우 3가지를 이야기해줄게. 첫 번째는 인건비야. 실제로 상담해준 사례 중에 중국집이 있어. 연매출이 한 10억 정도 나오고 직원이 주방장 2명에 알바 3명인 중국집이었어. 근데 문제가 뭐냐면 적절한 인건비에 직원이 잘 안 구해지다 보니까 외국인을 고용했는데 신고를 못하는 경우가 있어. 음식점들 뿐만 아니라 사업자 중에서 이렇게 인건비를 신고하지 않고 운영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어. 그럼 인건비를 신고를 못했잖아. 그대로 순이익으로 되는 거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주방장이라면 급여가 보통 월 300 정도는 받아야겠지? 1년이면 3,600만 원. 주방장이 2명이야. 그러면 1년에 7,200만 원이다. 그럼 7,200만 원에 인건비를 신고를 못하는 거야. 여기에 실제 가게 수익이 대략 3,000 정도 신고한다고 가정해보자. 그럼 아까 얘기한 주방장 7,200 플러스 3천만 원을 더하게 되면 약 1억 정도 내가 순이익으로 신고를 해야 돼. 그럼 과세 표준으로는 몇 프로를 내야 돼? 35%! 거기에 지방세 3.5%! 그리고 건강보험료까지 순이익에서 약 7% 정도 내야 된다? 그럼 합쳐보자. 약 45%를 내야 된다는 거야. 그럼 실제로 한 해 동안 번 돈 수익 3천만 원이라고 가정했잖아. 그럼 번 돈보다 더 많은 세금을 나온다는 거 이해되지? 이런 상황이 닥치면 어떻게 해야 돼? 대출 받아서 세금을 내야 되거나 심지어 폐업을 선택해야 될 수도 있어. 한 해 동안 열심히 일했지만 돈을 번 게 아니라 빚만 만든 거야. 자, 두 번째는 사업 시작할 때 업종을 잘 넣어야 된다는 거야. 예를 들어서 요즘 온라인 판매 시작하시는 분들 많지. 해외 직구대행, 스마트스토어, 국내 온라인 판매 사업 시작하시는 분들이 엄청나게 많아. 이런 분들이 처음 사업 시작할 때 전자상거래만 관련돼서 매출을 만들 거라고 생각을 하지. 그런데 일을 하다 보면은 직접 제조를 해서 납품까지 할 수도 있게 되거든. 만약 제조업 업종을 넣지 않고 부가세 신고를 했다? 이거 가산세 나올 수 있어. 그렇기 때문에 사업 시작할 때는 관련이 있는 업종들은 최대한 추가하는 게 좋아. 마지막 세 번째는 비용 처리. 사업 초기에는 지출 증빙 준비해둬야 되는 거 다들 알지? 그래야 나중에 비용 처리할 수 있으니까. 이거 가장 쉬운 방안을 알려줄게. 사업용 계좌와 사업용 카드만 등록하면 돼. 은행에서 사업용 계좌 그리고 사업용 카드를 만들었다고 해서 자동으로 신고되는 거 아니야. 홈택스에 들어가서 사업용으로 쓰는 계좌를 모두 등록하고 사업 용도로 쓰는 카드를 모두 등록할 수가 있어. 체크카드, 신용카드 전부 다. 이렇게 사업용 계좌와 카드를 등록했다면 휴대폰 월 비용, 회사 관리비, 비품 구매, 모든 사업 지출에 등록한 카드와 계좌로 한다면 자동으로 신고가 돼. 너무 쉽지? 대부분 이걸 몰라서 종합소득세 신고할 때 일일이 지출증빙 자료를 준비해야 되는 경우가 발생되는 거야.
1년치를 갑자기 모으려고 한다면 할 수 있겠어? 다 찾을 수 있겠어? 당연히 누락되지. 그리고 특히 사업 초기에 들어간 권리금, 비품 구매, 인테리어, 설비, 전자기기 구매한 거 있잖아. 이런 내역들을 현금으로 다 지출한다면 계산서를 발행받거나 현금 영수증을 휴대폰 번호가 아닌 사업자 등록 번호로 꼭 챙겨야 되고, 되도록이면 현금으로 바로 주지 말고 꼭 이체하거나 카드로 결제하는 게 제일 좋아. 근데 우리가 어쩔 수 없이 현금으로 지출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 바로 경조사비. 경조사비를 카드로 결제하거나 영수증으로 받을 수 없잖아.
안녕하세요. 결혼 축하드려요. 축의금으로 카드 결제 되나요?
이럴 순 없잖아. 이런 경조사비는 청첩장이나 메시지, 사진, 행사에 관련된 자료를 모아두면 되는데 한 건당 20만 원 지출 증빙이 가능하고 월에는 15건 정도 가정한다면 300만 원이라는 금액이 돼. 그러면 1년에 3,600만 원까지 지출 증빙이 가능하다라는 거야. 보통 사업 초기에는 목돈이 많이 들어가 시설자금, 권리금, 인테리어 비용, 차량을 구매할 수도 있고 사업을 오래 영위하기 위해서 투자하는 거잖아. 이런 목돈들은 당연히 종합소득세에 반영을 해야 돼. 만약에 첫 해에 소득이 많지 않고 두 번째에 소득이 많다면 첫해 신고된 비용이 이월이 돼서 두 번째에 종합소득세에 감면받을 수 있어. 요약하자면 첫째, 인건비 신고를 꼭 해야 된다. 둘째, 사업행위에 맞는 관련 업종을 최대한 넣어야 된다. 셋째, 사업용 계좌와 카드 등록 그리고 현금 지출, 접대비 관리를 잘 하자. 다음 영상에서는 고정비 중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인건비, 그 인건비를 줄일 수 있는 혁신적인 방안 고용지원금에 대해서 이야기해줄게. 첫해 신고 비용이 이월이 돼서 와 씨, 첫해 신고 비용 다시 신고된 비용이 오케이. 첫해 말씨 첫해. <laughs>